우리 조상이 세운 최초의 국가 고조선이 중국 한나라의 침입으로 멸망하고 한반도에는 여러 나라들이 등장합니다. 그중 하나인 동부의 금와왕이 우발수라는 강가를 지나가다 하백의 딸 유화를 만났습니다. 당시 임신 중이던 유화를 금와왕은 자신의 궁궐로 데려왔습니다. 얼마 뒤 유화는 출산하였는데 사람이 아닌 알을 낳습니다. 놀란 왕이 알을 버렸으나 짐승들도 피하고 돌로도 깨지지 않아 유화에게 알을 돌려주었습니다. 유화가 알을 천으로 싸서 따뜻한 곳에 두었더니 껍데기를 깨고 어린아이가 나왔습니다. 아이는 활을 잘 쏘아 주몽이라는 이름으로 불렸습니다. 주몽은 부여말로 활을 잘 쏘는 사람이라는 뜻이었습니다. 금와왕의 아들들은 재주 많은 주몽을 질투하고 미워하였습니다. 금와왕의 아들들이 자기를 죽이려고 한다는 것을 안 주몽은 자신을 따르는 이들을 이끌고 도망갔습니다. 강가에 이르러 추격하는 병사들에게 잡힐 뻔한 순간 물고기와 자라가 다리를 놓아줘 주몽은 무사히 강을 건널 수 있었습니다. 주몽은 졸본이라는 곳에 도착하여 나라를 세웠습니다. 나라의 이름은 고구려라고 했습니다. 주몽의 도움을 준 물고기와 자라는 정착하려고 했던 지역의 토착민을 뜻할 가능성이 큽니다. 고구려 건국설화는 부여에서 내려온 집단과 기존 토착 세력이 만나 새로운 국가를 형성하는 과정을 잘 보여줍니다. 백제는 고구려의 왕자였던 온조가 남쪽으로 내려와 한강 지역에 세운 나라입니다. 고구려의 왕자였던 비류와 온조는 10명의 신하와 백성들을 데리고 남쪽으로 떠났습니다. 비류는 현재 인천인 미추홀의 도읍을 정하자고 하였고, 온조는 한강유역의 도읍을 정하고자 하였습니다. 미추는 물이 짜고 땅이 습해 사람 살만한 곳이 못되었으므로 비류의 무리는 곧 온조의 무리에 합류합니다. 10명의 신하의 보필을 받아 십제라고 정한 나라 이름은 후에 백성이 즐겨 따른다는 이름의 백제로 고쳐 불립니다. 한편 현재 경주시의 나정이라는 한 우물가에서 당시 지역의 6명의 촌장들은 흰말이 무릎을 꿇고 울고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상해서 가까이 가보니 커다란 알이 있었고 알에서 어린아이가 나왔습니다. 아이의 탄생을 신기하게 여긴 촌장들은 아이가 태어난 알이 둥근 박처럼 생겼다고 하여 성을 박, 세상을 밝게 한다는 뜻의 혁거세라는 이름을 붙이고 왕으로 받들었습니다. 박혁거세는 지금의 경주 지역을 중심으로 신라를 세웠습니다.
주몽이 나라를 세운 이후 꾸준히 힘을 키운 고구려는 동북아시아를 주름잡는 강대국으로 성장합니다. 5세기에 이르러 고구려의 전성기를 가져온 왕은 광개토대왕과 장수왕이었습니다. 재위기간 동안 광개토대왕은 북으로는 만주의 흑룡강, 남으로는 한강 일대 지역, 서로는 요동지역, 동으로는 현재 블라디보스토크 아래 지역까지를 포함하는 대제국을 건설합니다. 광개토대왕의 뒤를 잇는 장수왕은 아버지 광개토대왕의 업적을 기리고자 광개토대왕릉비를 세우고 수도를 국내성에서 지금의 평양으로 옮겨 남쪽으로 영역을 더욱 확장하였습니다. 4세기에 이르러 백제는 전성기를 맞이합니다. 백제의 전성기를 이끈 왕은 근초고왕이었습니다. 근초고왕은 전라도 남해안까지 영토를 넓히고 낙동강 일대까지 세력을 뻗칩니다. 넓은 평야를 가진 백제는 일찍부터 농업이 발달했습니다. 드넓은 평야에서 거둬들이는 풍성한 곡식은 사람들에게 풍족한 생활을 안겨줬고, 이런 여유로운 생활은 문화와 예술이 꽃피울 수 있는 배경이 됩니다. 백제는 일찍부터 중국 여러 나라들과 교류하며 중국의 문화를 받아들였습니다. 백제의 이름난 기술자들은 다른 나라의 초청을 받아 가기도 하였습니다. 신라의 황룡사 구층목탑은 백제의 기술자 아비지가 만든 것이고, 석가탑과 다보탑도 백제의 기술자 아사달이 만들었습니다. 백제의 학자와 승려, 기술자들은 일본에도 건너가 백제의 발달된 문화와 예술을 전해주었습니다. 신라는 건국 이후로 귀족의 권력이 강하였습니다. 고구려와 백제가 불교를 인정하고 왕권 국가의 틀을 마련한 것과 달리 신라는 귀족들의 강력한 반대에 부딪혀 불교를 인정한 일이 쉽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법흥왕의 충성스러운 신하 이차돈의 희생으로 신라는 결국 불교를 받아들이게 됩니다. 이에 관한 이야기가 다음과 같이 내려옵니다. 법흥왕은 왕명을 사칭하고 절을 지은 죄로 이차돈의 목을 베라고 명령하였습니다. 삼국유사에서는 그의 목을 베자 붉은 피 대신 흰 젖이 한 길이나 치솟고 하늘이 캄캄해지고 땅이 진동하며 꽃비가 내렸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귀족들은 이에 두려움을 느꼈고 법흥왕의 뜻에 반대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법흥왕은 불교를 받아들이며 왕권을 강화시켰고, 이후 법흥왕의 뒤를 이은 진흥왕이 백제연합군과 함께 고구려가 차지했던 한강 일대를 빼앗고 전성기를 맞이합니다. 또 신라는 대가야를 흡수하고 가야연맹을 소멸시키면서 영토를 더욱 넓힙니다.